갔어. 폭탄 들어오면 끝나지. 무조건 들어올 거라고 알았네 지금. 어? 머묵이니까 무조건 들어올 걸 알았어. 머묵이가 이길 것 같은데. 야, 배정민 머묵이가 이길 것 같은데 자신 있어?
못하잖아, 정민아. 이거 못하잖아.
뭐?
아, 너가 못하네.
머묵이가 이길 것 같은데.
야, 나는 재용이 형도 이겼어.
아,
미친, 저거 언제까지 <laughs> 우려먹어 저거.
아,
사골 국물 다 나올 때까지 그냥. 어? 가보자. 둘 다 삐까빠까야. 근데 머묵이가 그 좀 북캠은 더 세지 않을까? 어?
한얼님이 나한테 진 사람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키키윽.
<laughs> 그치. Y자 누구야? 머묵이가 Y자를 갈 것 같아. 배정민은 Y자 스타일이 아니거든. 그지?
한얼님이 나한테 진 사람도 이해가 안 가 키키키윽.
뻔하디 뻔하디 뻔하지. 뻔하디 뻔하지. 봤지? 어딘지 봤지 지금? 봤어 봤어. 또 이게 자존심 싸움이 있거든. 이게 또 둘이 또 그게 있거든. 둘 다 잘하니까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. 야, Y자 확실히 폭탄이 많이 나와서 유리해. 폭탄이 벌써 2개야.
핵 SSM 밑줄님이 못하는 애들은 이거 1대1 못해 1. 한얼님이 형은 자존심이 사라졌잖아 키키윽.
할 수 있어, 못한 애들도. 근데 이게 약간 아무나 막 시켜주는 게 아니야.
스티키님이 있어요 이름 김니은.
아직 파밍이 덜 됐어. 머묵이가 너무 유리한데? 벡터를 들었어, 스르륵이랑. 야, 머묵이 스르륵 있으면은 그냥 다 끝났어.
이어어깨 마임님이 나도 해보고 싶.
스르륵 버렸어?
한얼님이 이용진 형한테 도발은 좀 해야 돼. 이명채님이 구구랑 1디귿 한 해보고 싶은데.
오호. 벡터를 들었다고?
심심 밑줄님이 머거리형 CST 가모야.
얘도 벡터를 들었네. 1대1 할 수 있어, 못한 애들도.
핵 SSM 밑줄님이 형 못하는 애들은 1대1 못해.
판다도 했었잖아. 자존심이 사활이 걸린 애들만 가능해.
빠졌지. 아, 내가 이거 자기장 설정을 안 했네. 바보처럼.
귀여운 깨마임님이 나랑 하실 분. 091RRQ님이 형난데. 카널님이 할 수 있어 내가 개미형이랑 한 것처럼.
자기장 설정을 안 했어. 에헤이. 오래 걸리겠네 이것도. 폭탄 3개지.
카널님이 좀 많이 우려먹어야겠다.
폭탄 3개지. 머묵이 오는 거 볼 텐데 지금. 보고 있지. 얍삽하게. 갔어. 폭탄 들어오면 끝나지. 무조건 들어올 거라고 알았네 지금. 어? 머묵이니까 무조건 들어올 걸 알았어. <laughs> 배정민 개쫄았는데? <laughs> 언제부터 배정민이 이렇게 쫄게 해요? 플레이를 했냐? 개쫄았네. 오호호호. 야, 저런 폭탄은 어떻게 던지는 거야, 머무가? <laughs> 이런 폭탄 어떻게 던지는 건데? <laughs> 개 잘하네, 머묵이.